안녕하세요, 틈이에요. 윤기 좔좔 짜장면. 다들 먹을 준비 되셨나요? 첫 번째 문제. 짜장면엔 탕수육. 판다도 반한골 조합 찾아볼까요? 그만 정답 확인해 볼까요? 여기가 달랐네요. 어때요? 군침이 싹 도시나요? 두 번째 문제, 입가에 묻었네. 토끼의 귀여운 짜장 수염. 집중해주세요.
시간이 금방 가죠? 정답은 여기. 꼼꼼하게 잘 보셨어요. 역시나 여러분, 미식가의 눈을 가지셨네요. 세 번째 문제. 볼이 빵빵. 욕심쟁이 햄스터네요. 오물오물 찾아봐요. 다 찾으셨나요? 정답이 여기였네요. 너무 뚫어지게 보셨나봐요. 눈 한번 깜빡하고 다시 가요. 네 번째 문제, 우리 댕댕이 면치기 모습이 너무 귀엽죠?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와, 이걸 정말 찾으셨나요? 눈이 정말 보배십니다. 마지막 문제. 진정한 먹방 고수. 남은 소스까지 싹싹 힘내세요. 모두 찾아내셨나요? 마지막 정답은 여기에요.
오늘도 해냈습니다. 맛있는 집중력이 쑥쑥 올라갔어요. 틈을보다 틈이와 함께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쭉 맛있는 두뇌 습관 함께해요. 보너스 영상도 준비했으니 힐링하고 가세요. 꽃배기처럼 꽉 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고 또 만나요.